아니, 공부해?
아, 민지야. 민지야, 우리 이거 책 기억나?
맨 처음 받았던 거잖아, 이거.
어, 근데 옛날에는 처음부터 봐도 아무것도 몰라서 짱빠가 났거든?
<laughs>
근데 지금 보니까 다 이해가 가. 이거 봐봐.
음,
유의사항 이런 것도 다 이해가 간다?
나도 한번 꺼내서 봐봐야겠다, 이거.
이걸 보니까 느낀 건데, 원래 사람들 막 그러잖아. 책만 봐도 다 할 수 있다고 레슨도 굳이 안 받아도 된다고.
응.
근데 진짜 우리도 이 책을 진작에 다 뗐으면은 지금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그때 너무 무시했던 게.
아니야. 이건 몸으로 배워야 되는 것 같아.
그래?
음.
<laughs> 교수님, 저희 오늘 여기 대학교에 왔는데 여기 온 이유가 뭐죠?
여기 지금 보이는 이 시설들 우리 이제 골프를 좀 더 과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이 스윙 분석 장비들이에요.
어, 되게 비싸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런 좋은 장비를 가지고 그동안 우리 레슨 많이 했잖아. 그 레슨 한 그 중에 오늘 이제 최종 오늘 우리가 레슨 점검을 하는 거야.
네.
음.
이제 다음에 라운딩을 하면 끝나니까 라운딩 하기 전에 전체 그동안 우리가 <clears throat> 골프 실력이 어느 정도에 있는지 한번 평가해보고 또 더 잘할 수 있는 과제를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거야.
그럼 오늘이 마지막 레슨인가요?
오늘 이제 마지막 레슨인데, 오늘은 이제 이 분석 장비를 가지고 어드레스부터 피니시까지 각자 가진 문제점이 뭔지를 이렇게 체크해서 다음 이제 더 잘할 수 있는 연습 과제를 받아보는 그런 최종 레슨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교수님, 이거 전에 했던 촬영 아니에요?
지난번에 우리 라운딩 할 때 찍었던 영상 가지고 오늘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할 거예요.
네. 오, 민지다.
자, 먼저가 민지부터. 일단 지금 민지의 정면을 보면 너무 넓게 지금 서가 있어.
음,
음.
이 스탠스의 폭을 이렇게 넓게 쓰면은 회전이 너무 커지겠지.
음,
그래서 그렇게 썼죠. 보통 일반적으로는 어깨에서 이 선을 그었을 때 수직으로 내리면은 이 발끝이 여기에 닿아야 돼. 근데 이 발이 지금 이 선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잖아. 그 말이 너무 넓게 썼다고 지금 생각할 수 있거든. 그래서 지금 이 백스윙을 우리 보면 하기 전에 민지는 지금 무릎을 이렇게 폈다가 지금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굽히는 이런 동작이 지금 있어. 이 동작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
네.
지금도 여기도 보면 굽혔다가 백스윙을 하나, 이런 아주 좀 특징적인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거든.
네.
자기 잘 모르는데 이렇게 영상을 보면 이걸 또 알 수가 있겠지, 그치?
네.
음.
자, 그래서 쭉 스윙을 한번 넘겨볼까? 자, 민지가 지금 백스윙을 하고 있어요. 자, 민지가 코킹이 어떻게 되나, 뭐 코킹은 팔이 수평쯤 될 때 이렇게 수직으로 코킹이 되면은 가장 이상적인 거라고 내가 설명했는데, 보니까 예? 여기서 이 정도 이렇게 된다면 뭐 코킹 타이밍은 적당한 것 같아. 자, top이 지금 이제 거의 완성이 지금 되어 가는데, 지금 보면 되죠. 민지 제일 지금 큰 문제는 지금 뭐냐? 이 부분이야. 헤드가 이렇게 헤드면에 하늘을 보고 있지.
음,
헤드면에 하늘을 보고 있다는 거는 지금 손목이 지금 백스윙 하면서 요 부분인데, 요 지금 보면 지금 이 헤드가 열리지 않은 거야.
음,
그래서 이 백스윙 때 헤드가 안 열리면 골프는 공이 다운스윙 때도 띄우기가 어려워.
음.
음,
헤드가 닫혀가지고. 그래서 롱아이언이나 이런 거 치기가 어려워진다고.
음.
그래서 그러고 또 공도 왼쪽으로 말리게 되고. 민지가 백스윙 과정에 제일 고쳐야 되는 거는 요 이제 헤드가 지금 닫히는 동작, 요걸 꼭 고쳐야 돼.
네.
이걸 안 고치면 안 돼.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스윙 top에 보통 가면 지금 이 top이 지금 여기 간 건데, top이 여기 수평이 지금 되지를 못하고 있지, 그지? 여기 좀 오면 이 팔이 지금 수평에 이렇게 지금 가줘야 되는데 여기까지 못 오고 채가 여기 있단 말이야.
음,
헤드 많이 닫혀 있고, 민지는 요걸 꼭 백스윙 과정에서 고쳐야 돼. 그 다음에 상체는 안 일어나고 잘 잡고 있거든.
네.
top이 이렇게 닫히는 동작, 저것도 꼭 좀 고칠 수 있도록 백스윙을 신경 쓰면 될 것 같아.
네. 네. 네.
재현이는 지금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해서 치는 걸 한번 볼 텐데, 일단 한번 스윙을 한번 볼래?
네.
자, 공이 왼쪽으로 지금 가버릴 때, 그지?
네.
이 재현이가 평소에 라운딩 할 때도 보면은 공이 이렇게 낮게 왼쪽으로 가는 거, 또 어떨 때는 아주 들리면서 우측으로 확 가는 거.
네.
이 공은 제일 안 좋은 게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가는 게 제일 안 좋거든.
음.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칠 때 한번 봐봐. 자, 이제, 자, 상체가 빨리 일어나는 습관이 있어.
네.
그 습관은 골프 칠 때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인데, 자, top이 봐봐. 이 너무 오버스윙이 돼가 있지. 아까 민지는 이 스윙이 또 너무 안 올라가고 문제였고, 지금 재현이는 채가 너무 많이 넘어가서 또 지금 문제가 되잖아.
음.
그지? 자, 채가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기울여 있으면은 다운스윙 할 때 채가 이렇게 또 빨리 돌아와야 되지. 그럼 손이 많이 움직이게 되고, 결국 이게 많이 넘어가면 왜냐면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내려오면서 낚싯대 던지지 몸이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어.
네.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올 때 이래 오면 또 치고 나서는 또 이렇게 들리게 돼 있어.
네.
그래서 상체가 계속 움직이게 하는 그 원인이 이 채가 이렇게 넘어가는 이 원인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건 상당히 좋지 않은 그런 동작이거든. 자, 이렇게 되면은 스윙 top을 많이 하게 되면은 다운스윙 때 힙을 먼저 당겨 내리기가 더 힘들어져.
네.
그러면 채가 빨리 풀리고 이런 문제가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 자, 내려올 때는 머리를 지금 잘 잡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다운스윙 때 여기 어드레스 때 머리가 여기 딱 정지해 있던 선인데, 전이는 요 다운스윙까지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밀리거나 하는 이런 현상은 지금 없어. 없는데, 보통 이렇게 되면은 어깨가 이렇게 딸려오지 않거든.
네.
않는데 지금 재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소에 보면 공 칠 때 팔꿈치를 오른쪽에 붙여서 지금 잘 가져와서 코킹도 안 풀리고 이렇게 잘 가지고 아주 뭐 선수들처럼 지금 아주 잘 내려왔어. 자, 여기까지도. 자, 여기서 봐봐. 손이 어디 되나 봐봐. 이 장면이 중요해. 여기서 이 어깨 각도를 지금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네.
이렇게 가지고 맨 마지막 장면이 중요한데, 끝까지 가져왔으면 채를 풀 때까지 어깨는 이게 뒤에 있어야 돼, 이렇게.
네.
그러니까 내가 이쪽 방향을 치면 이렇게 내려올 때 어깨를 뒤에 둬야 되는데, 이렇게 풀어버리니까 지금 그 공을 치면은 여기서 이 장면 봐봐.
아,
공이 어디로 가? 자, 이 왼쪽으로 가지, 그지?
왼쪽으로. 네.
그래서 어깨 타이밍이 지금 내려올 때 지금 머리도 다 잘 잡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보통 머리가 움직이면 어깨에 들어와서 이렇게 공이 왼쪽으로 출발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렇지도 않거든. 그렇지도 않은데 지금 가는 거는 딱 타이밍상 어깨가 지금 칠 때 빨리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 그거만 좀 고치면은 될 것 같고.
교수님, 저희 지금 잘 친 거 맞아요? <laughs>
뭐 초보 단계에서 뭐 인도 치면은 뭐 잘 친 건 아니지만 못 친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지금 여기 문제가 좀 특히 되는 거는 이 어택 앵글이라는 건데, 이거는 내려올 때 그 재현이는 지금 7도 정도 다운 블로우로 쳤다는 거거든.
네. 네.
그래서 7도 다운 블로우 친 건 많이 다운 블로우를 친 건, 아이언도 한 4도, 5도 뭐 이 정도 이상도 다운 블로우를 안 치거든. 그래서 민지는 채가 너무 가파르게 내려오는 거예요. 7도, 이 마이너스 7도라는 거는 그런 의미야. 여기 플러스 1, 2 정도 되는 게 제일 좋아.
네.
약간 올라가듯이 맞는 게 제일 좋거든.
아, 네.
요걸 좀 고쳐야 되고.
전반적으로 이 클럽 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가 잘 내려오는 궤도를 이야기하는 건데 아주 상당히 좋은 것 같고, 근데 지금 볼을 정확하게 못 맞췄다는 거예요.
음,
스매시 팩터라는 게 1.5가 만점인데 1.35라는 건 좀 안 좋은 값이거든.
네. 아,
그러니까 공을 클럽 스피드에 비해서 볼 스피드가 많이 안 난다는 그런 의미니까, 좀 볼을 좀 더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이 돼야 될 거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클럽 스피드가 좀 약해.
네. 네.
이걸 좀 더 올릴 수 있도록, 물론 아직 초보 단계니까 좀 더 뭐 계속 하면 올라가겠지만, 그 연습을 많이 하면 클럽 스피드가 일단 올라가야 공이 멀리 갈 거 아니야, 그지?
네. 네.
그렇게 연습하면 될 것 같아.
네.
교수님, 저는 왜 이게 파란 라인이 바로 안 가고 이쪽으로 나갔어요?
예. 이 클럽 패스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지금 타켓 방향으로 바로 꺼지는 게 제일 좋거든.
음,
좋은데, 민지 같은 경우에는 이 클럽 패스를 고쳐야 돼.
음,
채가 내려오는 이 길이 너무 안쪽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너무 몸에 붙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거나, 아니면 허리를 많이 돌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나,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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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다 보면 이렇게 될 수 있어. 그럼 이게 너무 채가 안에서 가는데도 불구하고, 볼은 지금 약간 왼쪽으로 갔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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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은 뭐냐면 또 헤드는 빨리 또 닫았다는 거야.
음,
그지?
음,
헤드를 빨리 안 닫으면 파란 선 따라 이렇게 가겠지. 그지?
네네.
그래서 파란 선이 오른쪽으로 꺼지니까 손목을 돌려서 공을 왼쪽으로 치는 이런 아주 안, 이럴 때면 공도 안 뜨고, 지금 민지가 계속 필드하면 낮게 왼쪽으로 휘는 공들이 에러 할 때 많이 나오잖아.
네.
요거 때문에 그런 거거든.
음,
그리고 민지는 그 제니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이 어떻게 앵글이 3.6이라는 거는 내려오면서 공을 탁 쳐버린 거야.
음, 네.
공을 올려가 쳐야 되니까. 초보 때는 요 up blow 잘 안 돼. 요 다운 블로우에서 맞는 건데 요거 좀 고쳐야 되고.
네.
그래서 여기 드라이버나 우드는 면을 낮게 움직이는 게 제일 좋아.
음,
낮게 아직 둘 다 못 움직이고 이렇게 손목으로 이렇게 내리 찍는 그런 현상 때문에 여기 되거든.
음,
그리고 스매시 팩터 1.46이면 공은 아주 그런 대로 잘 맞은 것 같아. 그 다음에 클럽 스피드 78마일 정도 되면은 지금 초보 치고는 상당히, 초보 아니더라도 일반 여성에 비해서도 중 이상, 중급 이상 정도의 클럽 스피드는 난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거리는 좀 더 지금 앞으로 더 많이 날 것 같고, 그래서 요 클럽 패스를 고치면 공이 왼쪽으로 낮게 가는 거, 이걸 고칠 수가 있어.
음,
네.
여기 한 15 넘어가야 돼. 여기 launch angle이 22, 3 정도 올라와야 되거든. 그 값이 7.9잖아, 그지?
뜨는,
그래서 요걸 고치면 공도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
네.
음.
교수님 오늘 학교 와서 좀 색다른 경험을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되게 특별한 기계들도 많이 보고 저희도 이제 분석을 더 많이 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마지막 우리 이제 레슨을 오늘 분석이란 제목으로 해봤는데, 이런 좋은 자료를 가지고 이제 내가 앞으로 연습할 때 향상되는지를 계속 체크하기에는 이게 상당히 좋은 거거든. 요즘은 이제 스포츠가 다 과학과 이렇게 결합이 돼서 최상의 어떤 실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두 사람도 최상의 어떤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오늘 데이터 가지고 연습하길 바랄게.
네.
네.
예, 오늘 질문은 이 경사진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드라이브나 샷이 정확하게만 간다면 경사진 데는 갈 경우가 별로 없겠지만 우리가 특히 초보자일 때는 좋은 라이 상태보다는 안 좋은 상태가 훨씬 많기 때문에 공을 좀 잘 치기 위해서는 이 경사진 어떤 상황에서 치는 기본적인 방법은 꼭 배워둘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 공을 치다 보면 이런 오르막 경사에 공이 놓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자, 이런 경사지에 왔을 때 이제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는 게 두 가지입니다. 체중을 어디에 두느냐, 공을 어디에 놓느냐. 이 두 가지가 이제 제일 큰 그건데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경사에 따라서 몸을 이렇게, 이 경사에 수직이 되게끔, 이런 게 일반적인 우리 이론이라고 하는데, 근데 경사가 심할 때는 이 경사의 수직으로 설 수가 없어요. 이 경사보다는 아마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가 있는 이 자세가 될 텐데요. 만약 이렇게 많이 오게 되면 체중 오른발에 많이 갑니다. 근데 이렇게 오른발에 줬을 때 너무 불안한 오른발 지지가 된다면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방법을 선택해 봐야 되는데, 만약 극단적으로 오른발을 많이 가는 이 경사가 된다면은 차라리 이렇게 왼발에 체중을 두고 이렇게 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 대신에 이제 치고 나면 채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공을 정확하게 컨택하지 않으면 공을 이렇게 탈출시킬 수 없는 이런 상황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상황의 판단이 제일 중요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공을 어디에 두느냐에 대한 이 질문인데요. 보통 공은 이 오르막 경사에서 공을 쉽게 말하면 이 뛰어 올리는 다운 블로우가 아니고 이 상태에서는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프블로우는 공은 왼발 쪽에 가까이 가야 되는 게 일반적인 드라이버도 마찬가지. 드라이버도 오프블로우를 치기 때문에 왼발 쪽에 놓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경사도 왼발에 놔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프블로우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왼발로 가는 거예요. 공을 좀 더 좀 낮게 치고 싶다 하면은 내가 칠 수 있는 최대한의 오른쪽으로는 당겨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볼의 위치보다는 내가 어떻게 공략할 것이냐에 따라서 볼의 위치도 이 가운데에서부터 왼발 끝까지는 이렇게 우리가 한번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보면 이 경사를 기울이다 보면 이 로프트가 이렇게 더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피칭인데요. 이 경사에서 만약 피칭을 이 경사대로 서면 샌드웨지 정도 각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면 공은 많이 뜨고 더 멀리 안 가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충분히 감안해서 클럽을 잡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르막의 경사에 쳤을 때 이 채가 충분히 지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이때는 피니시가 오른발에서 그냥 이렇게 끝나야 되겠죠. 왼발로 갈 수 없고. 자, 그러면 한번 쳐보죠. 저는 이 5번을 가지고 좀 짧게 잡고 오른발에 그 경사를 체중을 두고 공은 왼발 뒤끝보다는 약간 안쪽 정도에 지금 에임을 했습니다. 자, 이때 치고 났을 때는 그 자세가 최대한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잘 쳤습니다. 지금 핀보다는 조금 오른쪽에 on이 됐지만은, 자, 이런 어떤 안 좋은 자세에서 무리하게 피니시를 잡는 것보다는 임팩트 때 이 움직임의 각도를 최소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오른발이 높은 경사면인데, 이런 경우가 골프에서 가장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 이런 경사에서 거리가 좀 많이 남아 있다면 절대 이거 한 번만에 갈 수가 없는 이 거리입니다. 어차피 다음 샷을 한번 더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최대한 안전하게 내가 갈 수 있는 데까지만 보낸다, 이런 마음으로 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이런 경사에서는 아까 반대로 헤드가 정상선에서 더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공을 이게 띄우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클럽이 로프트가 최대한 크게 큰 로프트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거리는 많이 보낼 수 없다. 이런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경사 때도 우리가 제일 중요해. 이때는 지금 상당히 이 경사가 심한 지역인데요. 체중이 왼발에다가 갈 수밖에 없고, 이 경사에서는 이 경사면에 몸을 맞추기 힘듭니다. 이 너무 심할 경우에는 경사면을 약간 보다는 약간 오른쪽으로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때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긴 클럽은 우리가 쓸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 클럽을 이렇게 낮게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거의 이 채를 이렇게 위로 들듯이 이렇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채를 이 어깨 쪽으로 간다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이런 경사에서는 클럽이 머리 쪽으로 간다 생각해야 돼요. 머리 쪽으로. 그래 들기가 쉬워집니다. 이 상황에서 회전을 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경사에서 회전을 하게 되면 공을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머리 쪽으로 든다는 느낌으로 들어서 치고 나면 채가 공을 치고 났을 때 최대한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경사면에서 공을 치기 전에는 머리 쪽으로 들어서 채를 이렇게 경사면 쪽으로 쓸어서 채를 빼내는 이런 연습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고, 이런 경사에서도 뭐 헤드를 돌린다든지 이런 헤드를 돌리려고 하면 채가 빨리 풀려서 뒷땅이 나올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위에 들어서 밑으로 내려놓는다는 이런 기분을 가지고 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사지에 쓸 때 우리가 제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공을 위치에 어디에 둘 것이냐, 체중을 어디에 둘 것이냐, 이 판단을 본인이 할 수 있는 골프 기술과 잘 맞춰서 이 설정을 하는 것이 제일 좋고, 평소에도 이런 경사지 상황을 한번 연습을 하면서 실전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경사지에서 우리가 자세를 취하거나 공을 칠 때는 어떤 뭐 멀리 보낸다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부드럽게 그리고 가장 안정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배워볼 동작은 특히 비거리가 나지 않는 분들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으로서 짐 볼과 그리고 medicine ball을 활용하는 운동법입니다. 대부분 아마추어들이 힘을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큰 회전력을 발휘해서 골프를 하려고 하면 오히려 근력이 없는 상태에서 힙이 빠진다든지 회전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 때문에 더 비거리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자, 오늘 배워보는 동작에서 하체를 지지하면서 상체 회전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회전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연습은 medicine ball을 무릎 사이에 끼우고 회전하는 연습입니다. 다리 사이에 medicine ball을 끼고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고 상체를 회전시키면 됩니다. 골프 스윙에서 하체가 심하게 무너지는 경우인데요. 특히 하체가 너무 약해서 상체를 돌리면 하체가 무너지는 이런 경우에 다음과 같이 medicine ball을 무릎 사이에 끼우고 어드레스 자세를 유지한 채 상체를 회전하면 상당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고 팔을 둥글게 짐 볼을 감싸고 몸통이 회전할 수 있게끔 합니다. 이때 팔과 몸통이 떨어지게 되면 팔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몸통 회전이 둔화될 수 있기 때문에 짐볼이 충분히 몸에 밀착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몸통에 의해서 짐볼을 던질 때 볼을 던지는 순간에 손이나 팔의 힘이 들어가지 않고 몸의 회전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반동과 리듬을 이용해서 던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medicine ball을 바닥에 튕기는 동작입니다. 자, 먼저 다리를 어깨 너비 정도로 편하게 벌리고 medicine ball을 잡고 머리 위로 최대한 들어서 바닥으로 떨어뜨려 어느 정도 medicine ball이 튀어 오르면은 다시 medicine ball을 잡고 전신의 힘을 이용하여 여러 번 바닥으로 medicine ball을 튀기는 동작을 연습합니다. 이 동작이 되면 튀겨오른 medicine ball을 잡아서 그 공중으로 점프하면서 반대 방향으로 180도 회전하여 조금 전과 똑같은 동작으로 medicine ball이 튀어오를 수 있도록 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은 회전력과 그리고 복근과 하지의 어떤 순발력을 키워서 파워를 내는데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골프는 힘만 가졌다고 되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 힘을 회전력으로 어떻게 잘 전이를 시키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무작정 클럽이나 공을 치면서 이런 회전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이런 회전을 쉽게 할 수 있는 도구, 즉 medicine ball이나 짐 볼을 이용해서 이런 회전 운동을 리듬 있게 연습한다면 실제 골프에서도 더 쉽게 비거리를 내는데 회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